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이 사치와 향락에 빠져 있다고 하면서 늘 염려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세상은 점점 사치와 향락을 향해서 나아가죠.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쌓고 더 많이 누리는 것을 통해서 자신을 과시할 때 사람들은 행복함을 느낍니다. 여기에는 신앙인도 별반 다르지 않죠. 믿음만 있을 뿐 삶의 모습은 세상 사람들의 모습과 똑같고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을 그대로 가지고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 대한 설명을 하던 중 갑자기 솔로몬이 지은 왕궁에 대한 이야기로 주제가 전환됩니다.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라는 말이 끝나기 무섭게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건축하는데 십삼 년 동안이라는 시간을 들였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뭔가 좋은 뉘앙스는 아닌 것이죠. 성전 건축과 솔로몬 왕궁의 건축은 모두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사람들은 이십 년 동안 노역에 동원되어 거대한 돌과 나무를 다루면서 솔로몬의 왕국과 그의 이름을 빛나게 할 건축물들을 만들었던 것이죠. 솔로몬은 성전 공사에 최선을 다했다라고 우리는 앞에서 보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그가 성전 공사에 최선을 다했던 이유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솔로몬은 자기 왕궁을 건축하는데 성전에 맞먹는 재료들을 사용합니다. 결국 그의 마음은 자기 집, 자기 왕궁을 짓는데 그 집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솔로몬은 자신을 위한 위대한 왕궁을 짓기 위해서 먼저 성전을 건축했던 것 뿐입니다. 열왕기상 뒤쪽에 보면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십삼 년 안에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더 많은 건축물들을 세우고 왕궁을 점점 화려하게 만듭니다. 평생 자기 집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자신의 모든 노력을 다하는 것이죠. 솔로몬의 왕궁에는 두 가지 중요한 시설이 있었다라고 오늘 말씀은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주랑입니다. 이 주랑은 건물의 로비를 말합니다. 솔로몬의 왕궁에는 거대한 로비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 주랑의 크기가 길이가 오십 규빗이요, 너비가 삼십 규빗이었다. 거의 성전과 비슷한 크기입니다. 우리가 큰 건물에 들어가면 화려한 로비에서 먼저 압도되듯이 이 솔로몬의 왕궁은 로비에서부터 사람들을 압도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주랑에는 재판을 위한 장소도 마련되어 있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주랑 뒤쪽에는 솔로몬 왕과 바로의 딸을 위한 집을 지었는데 그 집 또한 주랑의 크기와 같이 거대하고 웅장했다. 솔로몬은 성전의 크기만큼 로비를 만들고 성전의 크기만큼 자기 집을 만들고 성전의 크기만큼 바로의 딸을 위한 집을 지었다는 것이죠. 성전에 사용되는 재료를 그대로 사용해서 자신의 집을 짓고 로비를 꾸미고 자신의 부인을 위한 집도 지었다는 거예요. 이러한 솔로몬의 모습 속에서 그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위한 최고의 집을 지었는가라는 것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죠. 훗날 예레미야 선지자는 왕들을 향해서 백향목을 많이 사용했다고 해서 왕이 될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말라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솔로몬의 화려한 왕궁은 이어지는 왕들에게 본보기가 되었던 것이죠. 왕들은 자신의 야욕을 채우는 데만 관심을 가진 나머지 백성들의 고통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물질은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안락함은 신앙의 고난을 싫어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믿음을 통해서 부자가 되기를 바라지만 참 믿음은 이러한 것들에 마음을 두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내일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룩한 주일입니다. 믿음으로 예배를 잘 준비해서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귀한 은혜가 있는 복된 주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